안녕하세요. 쇼티스트입니다. 네, 이제 안성시 대 여주시 경기도민체전 이제 5번 복식입니다. 제가 유튜브 이제 1년 넘게 했는데요. <clears throat> 복식 경기는 처음 올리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복식 경기 한번 보면서 해설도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1대1. 찬스 볼이었는데 이거 전성빈 선수가 조금 이제 회전을 덜 주면서 공이 튀어나갔습니다. 사실 요즘에 뭐 오픈 대회를 많이 나가긴 했는데 복식 대회는 거의 나간 적이 없어서 복식을 시합에서 되게 오랜만에 하는 것 같습니다. 아, 나이스. 4대2. 복식은 제가 단식도 단식인데 복식할 때는 제가 더 안전하게 좀 하려고 하는 경향이 있는 것 같습니다. 네, 돌아서 드라이브 할까봐 제가 리시브 포핸드로 기습적으로 뺐습니다. 네, 짧게 놓으시려다가 지금 나가신 것 같고요. 네, 이것도 전성빈 선수가 좀 짧게 놓으려다가, 그래서 제가 짧게 놓지 말고 그냥 길게 주라고 제가 한번 잘 받아보겠다고 그렇게 요구했던 것 같습니다. 7대6, 8대6. 서로 이제 길게 주면은 드라이브를 선제를 맞으니까 서로 서로 짧게 놓으려고 하는 모습이 보이는데, 사실 긴장된 상태라 지금은 누가 더 잘하냐 이런 거보다 누가 더 범실을 줄이냐 약간 그런 싸움 같습니다. 네, 드라이브 성공하면서 이제 8대8.
조금 떨어져서 공이 짧았습니다. 9대9. 자세가 조금 높았던 것 같고요. 10대9. 게임 포인트. 마무리 전성빈 선수가 드라이브 잘 해주면서 1세트를 가져왔습니다. 2세트는 이제 <clears throat> 서로 이제 체인지가 되기 때문에 복식을 쳐보시면 알 겁니다. 1세트, 2세트, 또 3세트, 4세트 완전히 양상이 다르다는 걸. 자, 1대1. 아, 이거 걸었어야 되는데 지금 제가 대줬어요. 복식은 선제로 좀 걸어주는 게 되게 중요한데 저나 전성빈 선수 둘 다 선제 거는 스타일이 아니고 받아주는 스타일이다 보니까 좀 선제를 잘 안 잡는 것 같습니다. 네, 3대3. 아, 찬스볼인데 이런 거 아까 1세트도 놓쳤고 이번에도 또 놓쳤으면은 이제 아마 다음에 또 뜬볼이 이제 부담될 겁니다. 그래서 저희 파트너가 부담될 것 같아서 이제 좀 제가 해야겠구나 좀 생각을 했는데 또 안 하다가 선제하기가 쉽지 않습니다. 이렇게 그냥 차례 길게 주고 저희 둘 다 좀 버티는 스타일이니까 길게 주고 받아도 될 것 같습니다. 6대6. 아, 이런 것도 백 말고 돌아서 제가 드라이브를 했어야 되는데 복식할 때 더 잘 안 도는 것 같아요. 약간 자세가 약간 불안했는데 그 득점에 성공했습니다. 네, 이런 거 좀 떴는데 좀 머뭇거리다가 지금 이제 제낄까 살릴까 머뭇거리다가 지금 빗 맞았습니다. 나이스. 나이스.
요 앞에 기장실에서 생수 수령해 가세요.
나이스. 이렇게 복식할 때는 그냥 가볍게 묻혀만 줘도, 선제로 묻혀만 줘도 좀 유리한 경우가 많습니다. 나이스.
자, 생수 수령해 가세요.
10대 8.
도로는 출입구 기장실에서.
아, 너무 짧게 주려다가, 아, 길게 줘도 되는데 너무 짧게 주려다가 미스했어요. 자, 서브 미스 나면서 2세트 가져왔습니다. 네, 이제 3세트 3게임으로 들어갑니다. 아, 이거 제가 하나만 더 붙여줬으면은 득점할 수 있었을 것 같은데, 짧게 잘랐어요. 사실 이제 3세트인데 <clears throat> 1, 2세트 뭐 이렇게 랠리가 오래됐거나 뭐 화려하게 멋있는 플레이보다는 그냥 서로 좀 누가 범실을 좀 덜하냐, 거의 그런 싸움 같습니다. 현재까지 내용으로만 봤을 때는. 나이스. 4대2. 4대2로 리드하고 있습니다. 너무 떨어졌어요. 이번에 디펜스 할 때. 나이스. 자, 5대3. 네, 제 돌까봐 이번에도 제가 백 쪽으로 주는 척 하면서 포핸드로 튕겼습니다. 이렇게 한번 튕기고 나면 이제 잘 못 돌아요. 못 돌아서 이제 백 쪽으로 몰아줬습니다. 7대3. 복식은 단식보다 핸디를 주거나 이게 뭐 게임이 내 맘대로 풀리지가 않기 때문에 이게 한번 또 역전되거나 흐름이 안 좋으면은 확 무너지는 경우가 많습니다. 따라가기도 힘들고. 그래서 2대0으로 이겼을 때 여기서 마무리하자고 서로 이렇게 얘기를 하면서 게임을 했던 것 같습니다. 그런데 이제 점수차가 많이 8대4 벌어졌었다가 지금 7대6까지 벌어졌다가 지금 많이 따라잡혔습니다. 7대7 동점. 아, 이것도 제가 좀 강하게 좀 쳐줬어야 되는데 좀 너무 안전하게 선제로 붙이려다가 막힌 것 같습니다. 8대8.
자, 9대8. 네, 중요한 포인트입니다. 어우, 드라이브 밑에서 묻혔는데 그걸 위해서 카운터 드라이브로 잘 따셨고요. 아, 9대9에서 지금 제가 서브 미스를 했습니다. 중요한 순간에. 아, 9대9에서 제가 서브 미스하는 바람에 11대9로 3세트를 졌습니다. 아, 서브 미스 안 하다가 중요한 순간에 왜 했을까요? 서브 미스를. 자, 4세트 시작됩니다. 어우, 나이스. 공 낮았고 어려웠는데 어려운 자세에서 자세 낮추면서 드라이브 잘한 것 같습니다. 네, 리시브 짧게 잘 났고요. 아, 요거 좀 멀었어요. 커트볼이라 좀 붙어야 되는데 지금 전성빈 선수가 좀 뒤에 떨어져 있던 것 같습니다. 자, 헛스윙. 자, 3대1.
자, 남자 2부 단체전
저희 팀 선수가 두 번 미스했기 때문에 이제 좀 부담 가질 것 같아서 제가 이제 먼저 하려고 하다가 저도 미스를 했습니다.
5번
4대2. 서브 미스. 4대3. 자, 4대 조금 덜 늦게 돌아서 나갔었던 것 같고요. 자, 5대4. 자, 5대5. 이러다가 이제 4세트를 지게 되면 분위기가 확 바뀔 수가 있기 때문에. 나이스. 6대5. 원래 그 전에 제가 끝낼 수도 있는데 제가 끝내지 못하고 보니까 저희 팀이 전성빈 선수가 한 번 더 쳐야 되는 고생을 하고 있습니다. 자, 7대5로 지금 리드를 하고 있습니다. 8대5.
여기 7번 하고 있어요. 복식하고 있다고. 그러니까 복식을 하고 있다고요.
9대5. 9대6.
오랜만에 복식에서 재밌긴 했는데, 재밌는데 좀 복식이 요즘에 좀 어려운 것 같습니다. 옛날에는 복식을 제가 좀 좋아했었는데 요즘에 좀 복식이 어려운 느낌이 들어요. 그래서 11대 6으로 5번 복식을 승리해서 이제 6번 단식까지 가게 됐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이제 6번 단식에 이제 승리를 하면서 여주시가 안성시를 4대 2로 이기고 이제 8강에 진출하게 되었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